안녕하십니까. 평산신씨 문희공파 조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평산신씨 문희공파 35세 신지화입니다. 오늘은 파주에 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파주 풍천공 할아버지 풍천공 종중 시제가 진행 중이거든요. 잠깐 지난 일정을 짧게 돌아보겠습니다. 지난 양력 11월 21일에 음력 12월 2일이죠. 중랑구 서울시 중랑구 망우동 종천공 종중 묘역에서 선조님들의 시제를 모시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날 17세 전천공 휘말평 할아버님, 18세 문절공 휘상, 19세 경력공 휘광구, 20세 증좌승지 휘론 할아버님까지 네 분의 시제를 한날 한시에 엄숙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봉양하였습니다. 오늘 시제는 그 정성을 이어받아 직계 후손이신 21세 풍천공 휘경리 할아버님의 시제를 모시는 날입니다. 지금 시제를 모시기 위해서 음식이라든지 상을 잘 차려주셨고요. 여기 보시면 풍천공 총무님과 회장님도 보이십니다. 족보상으로 풍천공 할아버님은 앞서 말씀드린 19세 광국 할아버님의 손자이자 20세 론 할아버님의 아드님 되십니다. 풍천공 할아버지 시제에 앞서 다음 잠깐 안내를 드리자면, 돌아오는 12월 1일 양력은 전라남도 해남구 해남읍 해리 238번지 백응초사공 종중 제각에서 22세 백은초사공 휘평 할아버님의 시제를 모실 예정입니다. 지금 오늘 풍천공 할아버지의 사남이신 휘평 할아버지 해남에 지금 모셔져 있거든요. 예, 그 할아버지의 시제가 있을 예정이시니까 참석하실 수 있는 종원분들은 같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제를 진행하기 위해서 의복을 단정히 하고 계십니다.
저쪽이 풍천공 할아버지, 그리고 왼쪽이 풍천공 할아버지의 바로 동생분.
알겠습니다.
경리, 경호.
경리 할아버지고 경호 할아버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곧 21세 풍천공 할아버님의 시제가 시작됩니다. 풍천공 종중의 예배에